감자를 입힌 핫도그. <laughs> 야, 이 감자로 입힌 핫도그가 진짜 맛있네요. 맛있어요 포켓도우이 야, 이 치즈 음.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감자 입힌 그 핫도그가 진짜 맛있습니다. <laughs> 아, 애니 한국에서 돌아온 이후부터 모짜렐라 치즈 핫도그를 만들 기 위해서 지금 계속 연습을 하고 있어요. 지난번에다 한번 했는데 되게 맛있거든요 감자가 의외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배, 이 도, 를 예, 도를 지금 차사하는 게 아니고 직접 만들었거든요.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 걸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잘 되면은 한번 피딩을 하고 싶다고 해서 지금 계속 지난번 이후부터 계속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퍼펙트하게 잘 만들어지면은 아주 맛있는 핫도그를 만들어서 아이들한테 감자 핫도그와. 그리고, 모짜렐라 치즈 핫도그를 같이 줄수 있게끔, 나는 할수 있게끔 되겠습니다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오! 음! 퍼펙트! 퍼펙트, 예. This o 음, l o t 아주 잘 됐어. 아주 잘 만들었는데. 예. 아, 어어 핫! 핫! 핫, l Tata. Hahaha. Kita main drama. <laughs> no empty. I'm a boy. Sure? Mm. No, oh, This okay. mm -hmm. oh, nice. Very nice. Mm. 되게 어, 했어요. 약간 되게 하니까 잘붙고 좋네요. <laughs> 이게 한국에서 먹던 촬영한 거거든요. I think they didn't p u b r e a d c r u m here. Um. No! Amazing! Amazing! <laughs> Very hurt my teeth. <laughs> 이게 바로 했기 때문에 이런 영상이 <laughs> 나요. 근데 조금 지났을 때 모르겠어요. <laughs> Because just to cook like this one, if not just to cook, it's already cold. 어? 아 네. <laughs> 그, 사는 것보다 반죽이. 해서 만드는 게 <렇게> 좋은 것 같아요. 조정하기 좋고 우리가 적당하게 찰기 있게 또할수 있고. 그러니까 인 아. 이따가 뭐

지금 현재 필리핀먹오고 있어요. Hi. <laughs> 아. 아, o u l get t 겠다 핫도그 기 저희들 모짜렐라 콘도을나눔을 하기 위해서 바깥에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한 40분 정도 있으면 이게 반죽한 밀가루가 다 완성이 될것 같아요 근데 문제가 지금 비가 좀 내리고 있어요 비가 내리고 있어서 어, 아마 기대 큰데 나가면은 비가 끝이냐 생각됩니다 이 비가 끝이면 바로 구원을 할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계속 오고 있어서 피딩 하기에는 비가 끝이도지 기다려야 돼요. 미니 반타이안에 왔습니다. 미니 반타이안 퍼블릭 마켓에 왔는데요. 오늘 여기서 나눔을 할 예정이었는데, 비가 지금 보시다시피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비, 비가 끝일 때까지 기다려 볼 예정이고요. 어 저희들이 그 아이들한테 좀더 프레쉬한 핫도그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핫도그 재료를 갖고 와훈장에서 만들 예정이에요. 그래서 애들한테 치즈가 얼마나 맛있는지를 한번 맛보일 예정으로서 오늘 지금 현재 어, 전기를 찾고 있습니다 야 이게 다 떨어져 나갔어요 위에가 바람과에서 만들어지지 않고 태풍 이후에 어, 여기가 전부 다 천장이 나갔거든요 여기 퍼블릭 마켓이 굉장히 유명했는데 생선으로 굉장히 유. 어이. 어이... 아, 헬로. <laughs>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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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working here? 렘스네. 응, 어머나 뭐, 이 초등학생인데 얘가 초등학생인데 이거 일을 하고 있네. 나 어. 공부 school. 노 o no, no, no class. Uh, no class? What, what grade? Grade 8. g r a 8, 아, 예. 벌써 이렇데 야. 얘 초등학생이었는데, 진짜. 많이 컸네. 우리가 처음에 영상에 보 아주 초창기 영상에 보면, 얘는 나오거든요. 3년 전이었는데, 벌써 중학교 2학년이 됐네. 야, 죽겠다. Cold? Cold, Hi mom, ah, yeah, hello. <laughs> You're selling what? <laughs> selling fish. Mm, ah. selling fish. Ah, This one. nina come the i Every day he you helping? Yes. Yeah. Godwin. Godwin. Do you need any stationery? Yes. <laughs> one Korean is right? Korean they bring this one from Korea. Look at. it. Yeah. get There is the ball yeah. pen set. Highlighter. Highlighter. And then pen. Sharp. And then notebook. Put inside there. Uh, the <laughs> look at the. Look at the pen. Yes. Eh? Yeah. Korean flag. Korean flag. Korean flag here. Eh? Uh. Study hard. Eh? Study What can you say? again ready. Lama dokter Okay. okay. Ah, okay. Thank y o 아, 오케이 비도 내리고 해서, 비가 많이 내려 비딩을 못하니까. 나만 낚고. 비가 끝일 때까지 기다리면서, 이기 먹어보면. 여기 보면, 이렇게, 한 컵에 2 0페소입니다 그리고, 드링크 요거는 1 0소 여기 포르도바, 학교에 왔습니다. 규모가 작은 학교예요 대부분 부모님들이 여기 어부 일을 하시고요. 학생들이 여기 초등학교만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한 200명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오늘 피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교장님께서 트락을해 주셨어요. 게임도 하고 학용품도 줄 예정입니다. 여기는 생민이가 학교가 꽤 오래됐습니다. 오래됐는데 최근에 페인트실을 새로 했어요. 새로 해서 아마 학교가 보기에는 깨끗하게 보일 겁니다 여기서 한 100m 정도는 해변가에요 해변가 여기 파워를 연결했는데 What happened? d r 예예예 여 유전이 돼서 제가 드디어 찾았습니다 이쪽에 스테이지 오니까 여기 전기선이 꼽을수 있었어요 예, 그래서 오늘 집에서 하듯이 맛있게 만들어서 아이들한테 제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이 밝죠? 밝은 거는 바로 유찬수 님께서 저한테 주고 갔었죠. 아이 조명이에요 조명 아주 밝은 조명을 저한테 주고 가셨습니다. 그래서 어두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밝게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은 어, 여기 박보고 님께서 후원해 주신 응급류하고몇장안 인부류. 되는데 아, 지난번다 나눠주고 한여일장 되는데요. 이세개밀이파 방을 그렇게 상품으로 쌓아주셨안되

i'll pray.

Ok! O. Annie Annie <suss qualified> uh, uh. You, <satisfied> opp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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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h anh 안해요. 안해요. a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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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 uh. uh. uh, uh, no. uh, anh 오케이. Okay. Okay. 감사합니다. 오케이. 안톤도 레이. 네, 젤리 워. 오케이. 폰트를 니 폰트를 더. 땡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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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얼마밖 이거 지금 한국에서 파는 거하고 똑같아요. Do it now. 와. 모짜렐라 핫도그 앤앤 포테토. This is m o z z a

dia Korea Korea ya oh. Korea <laughs> oh, <yeah. laughs> oke <Okay>. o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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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katry na mo, anak? Oo! Oh, oh, Oo, oh, first time. makita okay. na ninyo sa fan, sa TV. Oh, uh. YouTube! YouTube! YouTube. YouTube. <laughs> mukbang! <laughs> 아이들 늦었어. 지금 죽어 바로 집으로 보냈어. 오케이, okay. 바이바이. 아, 아이들은 다들 보냈고요. 그다음에 저기 계신 okay. 선생님하고 어예 oh, 세임. Yeah. It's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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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 Thank you. 뒷정리는 깨끗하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후원해주신 박터부님 그리고 오늘 핫도그는 세부패밀리에서 직접 후원을 했습니다. 아이들한테 맛있는 음식을 줘서 너무나 기쁩니다. 아, 동네 아이들 아이들 주려고 합니다. 아이들 주려고 합니다.